공공장소에서 알몸 노출? 단순한 패션일까요? 병일까요? 최근 래퍼 칸예 웨스트의 아내 비앙카 센소리가 또다시 과감한 노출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망사 의상의 전신 노출까지 과연 이건 단순한 개성일까요? 정신의학에서는 이처럼 반복적으로 신체를 과하게 드러내는 행동을 노출증, 즉 성도착증의 일종으로 보기도 합니다. 미국 정신의학회에 따르면 여섯 개월 이상 낯선 이에게 성적 신체 부위를 드러내며 강한 성적 충동이나 쾌감을 느끼고 일상에 지장을 준다면 정식 진단 기준에 해당합니다. 이건 단순히 파격이 아닙니다. 본인뿐 아니라 타인에게도 정신적 충격을 줄 수 있는 행위입니다. 전문가는 이런 증상이 의심될 경우 심리치료와 약물치료 등 전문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당신의 개성이 누군가에겐 트라우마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